혹시 요즘 평소보다 유난히 피곤하거나 갈증이 심하게 나시나요? 그렇다면 잠깐 당뇨 전 단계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항목 중 세 개 이상 해당된다면 전문가 상담을 권합니다. 첫째, 아침 공복 혈당이 백에서 백이십오 밀리그램 사이로 나온 적이 있다. 둘째, 평소보다 물을 자주 찾고 화장실 가는 횟수가 늘었다. 셋째, 특별히 노력하지 않아도 체중이 줄었다. 넷째, 가족 중에 당뇨 환자가 있다. 다섯째, 복부 비만이 있다. 즉, 허리둘레가 남성 구십 센티미터, 여성 팔십오 센티미터 이상이다. 여섯째, 식후 두 시간 혈당이 백사십에서 백구십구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사이로 측정된 적이 있다. 당뇨 전 단계는 자각 증상이 거의 없지만 방치하면 실제 당뇨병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다행히도 이 시기에는 식습관 개선, 규칙적인 운동, 체중 관리만으로도 건강을 되돌릴 수 있습니다. 혹시 오늘 체크해보니 해당 사항이 있었나요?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혈당을 지키기 위한 골든타임입니다.